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셀라이나에 있는 라이트팜 커뮤니티 샤독홈 모델홈 앞에 와 있습니다. 이 모델 하우스는 한 팔 개월이면 팔릴 건데요. 지금 똑같은 inventory는 일 점 일 million, 그리고 모델 홈 업그레이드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이 모델 홈도 판매할 때 일 점 삼, 일 점 사 정도로 상당히 비교적 업그레이드에 비해서 저렴하게 판다고 하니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이 하우스는 five bedroom, five point five bathroom, 사천오백 square feet, 또 안에 또 많은 업그레이드랑 디자인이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줄 그런 하우스 같이 구경 가실까요? 그럼 따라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오늘 날씨가 추운데 굉장히 따뜻한 느낌, cozy한 느낌이 확 저를 반겨주고요. 이렇게 가면 왼쪽에 guest room이 있습니다. Guest room. Guest room이 muted, 되게 neutral 하면서도 따뜻한 gray로 상당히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넉넉합니다. 워낙 천장이 높다 보니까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 vanity가 하나 있고요. 이쪽에 standing shower가 있습니다. Standing shower 있는데 여기는 walk-in closet. Space 충분해 보입니다. 여기 오피스에서 사용하는 데코레이션 물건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나오면 이제 guest, guest bedroom 지나서 여기 짧은 foyer가 있고 storage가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 storage가 안에 또 캐비넷까지 en suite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왔을 때 formal dining, formal dining space가 있습니다. Formal dining space가 있고요. 왼쪽에는 home bar가 있어요. Home bar. Home bar 있고 이렇게 굉장히 큰 거울이 조화롭게 딱 되어 있고 이제 여기 이 living space 오면요. 천장이 높으니까 굉장히 웅장해 보이는 그런 bookshelf 그리고 fireplace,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light fixture 굉장히 farmhouse하고 어울릴 만한 그런 iron, wrought iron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조화롭고 이쁩니다. 이제 이 living을 가로질러서 backyard 이렇게 보면 이 하우스는 seven foot long에 지어진 거라서 가로로 폭이 상당합니다. 물론 팔십, 팔십육도 있지만 전혀 팔십인지 칠십인지 모를 만큼 넓이가 커요. 이렇게 넓이가 크고 또 corner lot이라서 backyard 잠깐 가볼게요. 오늘 날씨가 이십사 도라서 되게 추울 거라고 저도 옷을 많이 입었는데 체감 온도는 그렇게 춥지 않고요. 또 여기 corner lot이고 앞에 커뮤니티 바라보는 street은 오픈되게 해놔서 개방감이 있으면서 또 이쪽 안쪽에서 봤을 때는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친구나 family 함께 이제 놀러 왔을 때 여기서 하기 쉽, 여기서 이제 같이 시간 보내고 또 필요하다면 여기 landscape를 정리해서 수영장도, 수영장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뒤쪽으로는 뒷길 앞 연결이 되는데 끝까지 가지는 않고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 breakfast nook, dining 공간, dining하는 공간이 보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는 kitchen입니다. Kitchen도 굉장히 따뜻하고 cozy하게 굉장히 creamy한데 더 조금 더 노랗고 gray한 톤이 너무 예쁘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캐비넷을 또 천장까지 끝까지 올려서 그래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데 앞에 유리가 되어 있어서 뭐 too much cabinet 이런 느낌은 없어요. 캐비넷이 상당히 많은데도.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지금 디자인 센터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는 media room이에요. Media room. Media room으로 이렇게 안에 사운드 시스템이랑 아쿠스틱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Model home을 사시게 되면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 많은 이점이 오히려 절약이 되는 거라고 느껴지고요. 여기는 mud cabinet, mud room, 그리고 washer and dryer가 있는 laundry room, 습식 laundry room. 사실 제 키에는 지금 이 <laughs> counter space가 굉장히 커요. 굉장히 높아서 이걸 어떻게 그렇고 여기는 이제 garage 가는 space고요. Garage로 가는 space. Three car garage. Three car garage도 지금 오피스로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굉장히 넓어 보이고 바로 왼쪽에, garage 바로 왼쪽에 이렇게 storage 어, space가 있고요. 이제 이 mud cabinet laundry room 지나면 이쪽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도 어, 굉장히 서랍이 다 많아서 상당히 정리가 잘 될 수 있을 그런 팬트리 공간이고요. 따로 뭐 butler's kitchen 이런 건 없어도 충분한 그런 space고요. 이제 여기서 바라본 kitchen은 전경은 이렇습니다. 이제 master suite, primary suite로 이동해 볼 텐데요. 가기 전에 왼쪽에 아주 귀여운 powder room 있습니다. Powder room. Powder room도 좀 어두침침해서 뭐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쪽은 backyard로 나가는 문이고요. 이제 여기가 primary suite, primary suite인데요. 천장이 지금 엄청나게 높아요. 이렇게 하얗게 돼서 도대체 얼마나 높은지 경계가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높이가 굉장하고요. 이렇게 왔을 때
City of Alzheimer's card. Tell you more on how to get one coming up.
공간이 너무 넓다 보니까 프레임이 있는 침대를 했는데도 전혀 답답해 보이지가 않고 오히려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primary suite 지나서 bathroom, bathroom으로, primary suite bathroom으로 가볼 텐데요. 여기 이제 full bathroom이고요. 욕조가 있는 full bathroom. 그 다음에 같은 크기의 His and Hers vanity, vanity가 돼 있고 이렇게 지나오면요. Toilet이 있고요. 여기는 walk-in closet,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는 거 외에 dresser 같은 것도 있는 게 굉장히 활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집, 집 사이즈에 비해서는 조금 작아 보이는 walk-in closet이지만 왼쪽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왼쪽에 walk-in closet도 his and hers, 여기는 이제 와이프분이 사용하시는 메이크업, 메이크업 테이블이 되겠고요. 여기 standing shower를 지나면 와이프분이 사용하시는 walk-in closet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참 더 좋을 것 같아요. 두 분이서 싸우지 않게. 그러면 double vanity 있고 메이크업 테이블까지 있는 primary suite bathroom을 지나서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 텐데요. 이제 여기서 바라본 master suite 이렇고요. 지나왔던 powder room, powder room을 지나서 이제 kitchen, kitchen과 breakfast table, living을 지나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Living과 이렇게 등진 부분은 backyard가 있고요. 이제 이 formal dining space 그리고 guest, guest bedroom 지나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으로, 이 층으로 가기 전에 오른쪽에 office space가 있습니다. Office. 지금 이 office space는 세일즈 하시, 하시는 분이 사용하고 계시는데 어, 그렇게 정돈되지 않아 보여서 이 정도로만 보고요. 이제 이리로 올라가면 굉장히 cozy한 이 층이 있습니다. 바로 올라오자마자 game room이 보이는데요. 여기 이렇게 창가 쪽에는 라운지, 라운지로 이렇게 꾸며져 있고 여기는 아이들 마작, 마작하는 게임, 게임할 수 있는 공간, 어쩌면은 친구들 놀러 왔을 때도 숙제하고 homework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이고요.
이 railing에서 아래를 바라본 전경은 이렇습니다. Living 보이고요. Living 보이고 주방 보이고. 이 정도 크기와 quality라면 아마 프리스코는 굉장히 더 비쌀 수 있는데 여기는 되게 잘 돼 있으면서도 엄청나게 비싸다는 느낌은 없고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storage, 뭐 media room 여러 가지 될 수 있겠고요. 이 storage 안에서 이 문으로 가는 거는 attic, attic space. 천장 관리하는 그쪽 통로 같아요. 잠겨 있어요, 지금. 이제 이 게임 공간을 지나서요. 이쪽 계단과 마주보는 corridor 공간을 가볼게요. Corridor 바로 왼쪽에 bedroom number three가 있습니다. 일 층에 primary랑 guest bedroom이 있으면 여기는 이제 bed, 이 층에 있는 bedroom number three. 남자 어린이 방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크기가 상당히 넓어요. 가로로 이게 폭이 넓다 보니까 천장과 더불어 굉장히 더 넓은, 넓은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커뮤니티를 내다본 바깥 전경 모습도 굉장히 평화롭고 예쁩니다. 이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walk-in closet 있고요. 남자 어린이가 자라나서 대학생, 대학생이 되어도 좋아라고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방, 그렇게 꾸며져 있고, 여기는 full bathroom, full bathroom입니다. Full bathroom 굉장히 귀여워요. 살짝 남성스러우면서도 이렇게 full bathroom 돼 있고, 이제 이 bedroom number three 지나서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가는 길에 여기 linen closet, linen closet 있고요. 이렇게 살짝 기역으로 꺾어지는 두 번째 왼쪽에 있는 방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너무나도 귀여운 여자 어린이 방으로 꾸며져 있고요. 이런 핑크 색깔, 아이스크림, strawberry 아이스크림에 가까운 그런 핑크 색깔 너무너무 예쁘고 밝습니다. 느낌이 굉장히 밝다는 느낌을 주고요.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이쁘고 또 이 방에도 full bathroom 같이 되어 있습니다. Full bathroom. 정말 여자 어린이가 딱 좋아할 만한 그런 bathroom, bedroom이고요. 여기는 walk-in closet, walk-in closet 공간 충분해 보입니다. 이렇게 model home을 builder가 팔 때 가구라든지 여러 다른 어, 데코레이션 함께 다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나 좋겠죠. 여기는 이제 두 번째 full bathroom, 이 층에 있는 세 번째 full bathroom인데요. 제가 두 번째라고 얘기한 건 두 번째 여자 어린이 full bathroom입니다. 너무나도 예쁘고요. 이제 이 방은 살짝 teenage 방으로 꾸며져 있고요. 벽에 이렇게 wainscoting 한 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요즘은 디아이, 디아이와이로도 잘, 다들 잘 많이 하시던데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큰 차이로 훨씬 더 이쁘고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이제 이 여자 teenage 방 안에 walk-in closet 있습니다. Walk-in closet. Walk-in closet 상당하고요. 여기서 바라본 전경은 이렇습니다. 이제 이 여자 teenage 어린이 방을 지나서 이 여자 teenage가 쓰는 full bathroom, 타일도 수제 타일 같아요. 매트한데 결이 일정하지 않은 거 보니까 수제 타일로 이렇게 했고 전반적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방 화장실을 마주하는 곳에 storage linen closet 있습니다. 군데군데 굉장히 어, storage를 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여기도 아까 열어보았던 storage고요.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이 방을 지나서 game room으로 나오게 되어 있네요. 여기까지가 칠십, 칠십 foot long에 지어진 셀라이나 사천오백 square feet, five bedroom, five point five bathroom house tour는 여기까지입니다. 학군이나 세금, 또 더 궁금하신 거, 자, 자세한 것은 오빠영 사구팔구 팔이사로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오빠영 사구팔구 팔이사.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